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정석입니다. 올해도 벌써 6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 내년에 2024년이죠. 24년도에 뭐가 있습니까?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반감기가 오기 전, 즉 모든 암호화폐 불장은 반드시 선반영이 되었다. 불장이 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올해 1, 2분기 불장 안 왔죠? 그럼 언제 옵니까? 3, 4분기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순간 7월부터 12월까지는 반드시 여러분들 지금 계좌 수익으로 전환이 돼야 됩니다. 복구를 해야 돼요. 복구 못하면 내년에 시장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데, 제가 여러분들 지금 있는 종목들 계좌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적어도 3, 4개는 있으시겠죠? 더 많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종목이 몇 개든 상관없다. 제가 올해 안에 남은 6개월 불장 때 전부 탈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탈출 다 됐어요. 탈출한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종목을 사서 수익 볼 종목을 사서 계좌 돈 버시고 수익 채우셔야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데 왜 사야 되는데 다 말씀드릴 겁니다. 어디서? 가족방에서 말씀드리고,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1400분 이상 같이 계시고 이분들 모두 처음 들어오셨을 때 계좌의 종목을 바구니처럼 많이 들고 오셨어요. 많으신 분은 제가 15개도 받습니다. 15개 뭐 적은 것도 아니고 많은 것도 아닌데 상관없습니다. 종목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들어오세요. 탈출 도와드릴 거니까. 그리고 탈출 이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꾸려서 올해 계좌 돈 버실 수 있도록 채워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캐시 지금 매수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되는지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미 알고 계시는 모든 정보들이 시장 공개됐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뭡니까? 월가 거래소 EDXM이죠. 상장될 거 관련 코인으로 올라갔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알고 있다 왜 말씀드렸냐면 알고 있는 순간 사실 끝난 거예요. 호재가 아니다, 재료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사야 되냐? 최소 이때는 샀었어야 돼요. 비트코인 캐시로 수익 보려면. 근데 지금 거의 40만원 언저리인데 매수를 해야 되냐? 해도 돼요? 안 돼요. 이미 늦었다고요. 그쵸? 누가 봐도, 제가 봐도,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봐도 차트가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된다? 안 된다. 사면 물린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 고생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 된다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뭘 해야 되냐? 앞으로 EDXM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상장될지 미리 알고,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해도 안 나오는 그 코인을 미리 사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비트코인 캐시처럼 이렇게 수익률을 크게 거둘 수 있는 겁니다. EDXM 코인 어떤 코인 상장될지 여러분들이 아는 순간 그거는 뭐다? 끝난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지금 이 순간 미리 매집을 해야 된다. 미리 사둬야 된다 라는 건데, 당장은 상장이 안 돼요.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조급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당장은 안 할 겁니다. 안 할 거고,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 먼저 제가 진단, 탈출 도와드린 이후에 해도 시기상으로 안 늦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종목이 있다면 들어오셔라라는 말씀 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제가 아무리 매집주 내일 삽니다, 뭐 이겁니다, 미리 준비하세요 하더라도 지금 내가 돈이 없으면 사지도 못해. 그냥 쳐다만 봐요. 그럼 배만 아프잖아요. 그렇죠? 아직은 준비가 안 됐습니다. 지금 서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곧 된다. 그러니까 그 전에 내 계좌 중에 최소 한 종목이라도 탈출이 돼야 됩니다. 그거를 제가 도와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진단해드리면서 탈출된 이후에 그 자금으로 매집주 하나 두 개씩 시작을 하고 수익 보시면서 남은 종목들도 진단 도와드리니까 그 가격대 기억하셔서 마찬가지 탈출하면 그걸로 또 매집주 하고 이러면 6개월 금방 지나갑니다. 그 6개월 동안 여러분들 지금 있는 계좌 탈출 다 될 거고 매집주로 수익 충분히 보시면 내년에는 지금처럼 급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여유롭게 제 가족방에서 재밌게 투자하실 수 있을 거라 약속드리겠습니다. 절대적으로 종목 먼저 사는 게 아니에요. 일단 지금 여러분들께서 있는 종목들 먼저 저한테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 그 이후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 만약에 내가 지금 종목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일단 들어오셔서 방 분위기부터 확인하세요. 그냥 계시기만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뭐 종목 산다고 안 산다고 뭘 하지도 않아요. 저는 그냥 설명만 드릴 뿐입니다. 종목만 드릴 뿐이에요. 수익만 드릴 뿐입니다. 절대 내가 종목이 있던 없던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 방에 입장하셔서 나가지만 않으시면 제가 이 방은 평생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개인 번호로 문자 1번 보내만 놓으셔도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입장 가능하실 수 있게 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캐시를 왜 말씀드렸는지도 계좌 인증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갑니다. 바로 이어서 보시죠. 매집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매집주의 뜻이 뭐냐? 보유 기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인데요. 대개 2, 3주 정도 묻어둘 수 있는 종목들을 매집이라 정의를 합니다. 단기와 단타와는 다르죠. 예를 들어 지금 코인 시장이 24시간이죠. 돌아가는 시장인데 단타와 단기를 진입했다면 내가 자고 있을 때, 즉 새벽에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알고 대응을 합니까? 그렇죠? 새벽에 만약에 신호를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바로 매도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매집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묻어둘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일을 하고 있다, 계속 코인만 쳐다볼 수 없다, 뭐 출장이 많다, 바쁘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하다면 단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매집을 하시면 된다 이거고요. 매집 같은 경우는 보유기간도 있지만 진입하는 이유가 다릅니다. 절대 차트를 보고 진입하는 게 아니에요. 즉 뭐냐면 재료나 호재, 재료 그리고 호재를 보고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의미죠? 미리 알고 우리는 이 종목이, 이 코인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고 어떤 호재를 갖고 있는지 미리 알고 먼저 매수하는 게 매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도 많이 넣을 수 있고 수익폭을 확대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해당 코인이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포토 사이트에 검색했을 때 나온다. 그건 이미 다 공개된 정보죠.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한데 다른 사람들 못 봤을까요? 다 본다 이겁니다. 근데 이 정보라는 게 얼마나 무섭냐면 이렇게 공개된 상태에서 오히려 매수가 더 들어와요. 더 돈이 더 들어온다고. 매수를 엄청나게 한다 이겁니다. 공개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겪어보셨죠? 여러분들 뉴스 검색하고 투자하는 거 이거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늦었다고. 올라갔는데 아 이제 뉴스 나왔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진짜 좋은 정보구나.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아니에요. 늦었어요. 늦었어. 이미 밑에서 산 사람들은 다 수익 봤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예요? 자연스럽게 고점에서 물리는 겁니다. 제 말에 맞아요? 아니에요? 그쵸? 한 번쯤은 무조건 다 겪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직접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종목 3개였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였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SV, 그리고 셀로였습니다. 셀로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비트코인 캐시 제가 계좌를 보여드리면 언제 말씀드렸냐? 6월 20일, 21일 날 제가 비트코인 캐시와 SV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언제 매도했습니까? 27일 날 매도한 거죠. 수익률 100%, 70% 이렇게 났고, 셀로도 6월 30일 날 말씀을 드렸고요. 7월 4일 날 매도했습니다. 셀로 수익률 41%, 뭐 스택스, 샌드박스, 체인링크 3%, 5% 이렇게 있지만 매집은 단 세 종목이었다. 나머지는 단기였습니다. 보시게 되면 수익률 101%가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수익률이 101%인데 매수 금액 이것도 중요합니다. 47만원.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많은 돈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수익률이 중요해요. 수익률. 투자금도 중요하죠. 투자금에 상관이 없어요. 내가 10,000원이 있든 10만원이 있든 100만원이 있든 상관없다 이겁니다. 어마어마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또 보시면 SV 같은 것도 보실 때 48%, 캐시 100% 나오죠. 매수 금액 25만원, 64만원이에요. 저한테 직접 계좌 보내주시는 우리 가족방 분들도 많은 금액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 지금 다 물려있거든. 내 계좌에 다 현금이 아니에요. 이미 종목 다 있어요. 포트 짜져 있다고. 제가 이거 먼저 진단 도와드리면서 다음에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금액이 상관없다니까요. 수익률이 중요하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계좌 여유 자금이 10만 원만 있어도 가능하죠. 물론 이제 단가가 좀 비싸면 힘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투자금에 상관이 없어요. 보세요. 100%, 50%, 100% 찍혔는데 매수 금액 보세요. 15만 원. 이분은 13만 원어치 매수하셨고 캐시 24만 원어치 매수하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계좌 인증 보여드린다 해서 1000만 원짜리 1억짜리 물론 있죠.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과 비슷한, 왜 이분들께서 저를 믿고 오셨냐? 자금이 부족해. 매수할 자금도 없고 내 포트가 지금 답답하니까 오셨거든요. 이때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매집주 당장 하고 싶은데 일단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지금 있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뭘 갖고 있는지 먼저 봐드릴 거니까 그거 먼저 탈출하고 다음에야 다음에. 매집주 앞으로 많아요. 비트코인 이게 끝이 아니라고. 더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초조해하지 마시고 일단 진단부터 해드리겠다 라는 거고, 셀로도 보세요. 수익률 40% 나오고 있죠. 매수 금액 71만원, 46만원, 71만원. 이분은 좀 큽니다. 1600만원. 이런 분도 계세요. 이분은 원래 사이즈가 좀 큽니다. 근데 이런 분들 지금 많이 없어요 사실. 왜냐면 강조하지만 이미 다 물려있거든. 그리고 제가 진단한 가격대로 탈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금액 10만원만 있어도 가능하다는 거죠. 셀로 같은 경우는 저렴하니까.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 이분도 마찬가지. 이분도 마찬가지. 지금 다 여러분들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다를 게 전혀 없어요.
다 똑같아. 저한테 올 때는 현금 100%로 오시는 분들은 한 분도 못 받습니다. 이미 제가 봐드리고 있는 가족방 계시는 모든 분들 지금 1400분 계신데 뭐라고 들어오셨냐? 계좌가 답답해. 종목도 많고 근데 수익률을 보이니까 나도 이렇게 수익을 보고 싶네? 그러고 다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잖아요. 종목 진단부터 해드린 다음에 현금화 되면 그 다음에 사라고. 그러니까 내가 방에 들어오자마자, 가족방 들어오자마자 하루 만에 바로 종목을 사는 게 아니고 일단 진단부터 받아보고 다음에 현금화 하신 다음에 여유자금이 생기면 그때서야 매집주 하시라고. 매집이 끝난 게 아니라니까. 더 있다니까. 앞으로 공개될 게 얼마나 많은데, 그렇죠? 올해 하반기 제가 반드시 불장 온다 말씀드렸죠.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 있는데 반감기 전에 항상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상승장은 선반영이 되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 올해 1, 2분기 반영 안 됐죠. 그럼 언제 돼요? 3, 4분기에 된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6개월 안에 끝내야 돼요. 6개월 안에. 이 남은 6개월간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포트 진단 다 받아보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캐시, 셀로, SV 매집주 다 받아보셔야 되고 수익도 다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 수익 보는 기간 동안 제가 진단해드릴 모든 종목들 여러분들 탈출 될까요, 안 될까요? 된다니까, 된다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먼저 종목부터 사서 수익 낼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 지금 있는 포트 그대로 가지고 오세요. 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 제가 가족방에 말씀만 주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면서 종목 진단부터 해드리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해당 종목이 탈출이 됐다, 완료가 됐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릴 추후 매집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EDXM 상장 예정 종목이었죠. 관련주였죠. 근데 EDXM이 지금 안정적 코인 4개만 하고 있는데 다른 코인 상장 될까 안 될까? 된다니까. 또 된다, 또 된다. 코인이 상장이 돼야지 거래소가 돌아가요. 근데 지금 이렇게 4개만 상장하고 멈추면 오히려 거래소 망가집니다. 그 다른 코인 어떤 코인이겠어요? 여러분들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매집을 해야 돼요. 그거 지금 나온다고 좀 있으면 이제 오늘 내일 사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반기에 볼 포커스는 EDXM에 어떤 코인 상장될까라는 걸 항상 궁금해하시고, 그거는 제가 다 어디서 가족방에서 말씀드릴 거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문자 1번 보내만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가족방 주소 보내드리면서 입장하실 수 있게 연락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간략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진짜 마지막 프로그램 관련해서 잠깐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혹시나 못 믿으실까봐 제가 직접 제 돈으로 수익 인증하는 화면입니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한 거고요. 보시게 되면 600만원 그리고 31% 수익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가족방 분들도 이미 잘 사용 중이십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제가 항상 우리 가족방 분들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욕심 부리지 말라 이겁니다. 수익은요, 복리로 차곡차곡 쌓아가시자 이건데, 보시면 수익률이 11%, 12%, 30% 이렇게 나오죠. 매집주 같은 경우는 100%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왜냐? 재료가 있으니까. 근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시장 시황 그리고 차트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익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도 하루 만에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뭐 집에서 일을 하실 때 아니면 본업이 있으셔서 일을 보실 때 혹은 주무실 때, 이거는 제가 따로 굳이 신호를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프로그램은 켜놓기만 하셔도 수익이 쌓이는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매집 같은 경우는 제가 일일이 신호를 드리지만 이거는 신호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켜놓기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쌓인다, 이런 겁니다. 이거 제가 당연히 가족방분들께 먼저 인증해 드렸고 배포했습니다. 무료로 설치해 드렸다 이건데, 오늘도 보시게 되면 말씀드리는 게 있죠. 프로그램 아침에 오자마자 그냥 켜놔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족방분들 이렇게 수익 챙기고 있죠. 뭐 6% 그리고 6%, 뭐 12%, 5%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공유해드리는 시황 보시면서 매집주 따라오시면 올 한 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지금 시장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수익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볼 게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혼자 하시면 수익이 안 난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혼자 해오셨다면, 그리고 제 영상을 지금 보신다면 솔직히 수익 나시는 분들은 안 보실 것 같아요. 좀 힘들어서, 내 계좌가 어려워서, 아니면 손실이 너무 커서 고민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텐데, 이제는 혼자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그냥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만 놓으셔도 제가 직접 연락드리면서 가족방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 이 방은 여러분들이 나가지만 않는다면 제가 올 한 해 6개월 남은 이 불장 오기 시작하면 제가 그동안 계좌 손실 보셨던 부분 수익까지 돌아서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중에라도 혼자 하실 때 부담 갖지 않게 수익을 좀 어떻게 챙길 수 있는지 교육 같은 것도 당연히 말씀드리니까 이제는 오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간략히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